저희 부군수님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십 킬로미터 남자부 십 위입니다. 이두훈 삼십칠 분 오십사 초입니다.
와, 흑형!
축하합니다.
이두훈! 이두훈!
아, 역시 동료 동료들 같이 하면 너무 힘이 나죠.
이두훈! 이두훈!
우리 이두훈님 파이팅입니다.
와! 우!
네, 자, 이두훈님 어서 오셨어요.
와, 두훈이 짱!
어서 오세요.
경주 오창에서 왔습니다.
청주 오창입니다. 자, 구 위 최영준 삼십칠 분 공오 초입니다.
오창호수 마라톤! 와!
네, 축하합니다. 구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화이팅!
네, 최영준님 어서 오셨습니까?
여주였습니다.
어디요? 여주에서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팔 위입니다. 팔 위 심기순 삼십칠 분 일 초로 팔 위에 입상합니다. 와우, 사 초 차이로 앞에 팔 위 입상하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어서 오셨습니까?
경북 구미에서 왔습니다.
와!
경북 구미에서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칠 위입니다. 칠 위 장석만 삼십육 분 이십이 초로 칠 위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멋지게 앞에 한번 봐주시고 어서 오셨어요.
강릉에서 왔습니다.
강릉에서 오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이어서 육 위입니다. 육 위 백광영 삼십오 분 육 초로 육 위에 입상합니다.
오! 와!
축하드립니다.
대박이다.
네, 우리 백광영님 어서 오셨습니까? 서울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 위 손기찬 삼십사 분 삼십오 초 오 위에 입상합니다.
오, 기찬이! 성, 성기찬! 오!
네, 축하합니다. 네, 우리 손기찬님 앞에 한번 보시고요. 어서 오셨습니까?
성기찬!
어, 예, 충북 청주에서 왔습니다.
충북 청주에서 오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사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사 위 김대성 삼십사 분 이십이 초 사 위에 입상합니다.
와, 대성이 사이밖에 안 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사 위 우리 김대성님 앞에 오시고요. 어서 오셨습니까?
충북 제천에서 왔습니다.
네, 제천에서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삼 위 최진수 삼십사 분 십오 초로 삼 위에 입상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삼 위 주자 최진수. 최진수 짱!
<laughs>
네, 서울에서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 위 주자 장성연 삼십삼 분 오십오 초 이 위에 입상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네, 이 위 주자 어마무시한 스피드로 오신 그 장성현님 어서 오셨어요.
와. 어마무시하네.
경북 울진에서.
경북 울진입니다. 자, 그리고 영예 일 위 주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기록이요, 진짜 대박이에요.
어마어마하더라고.
오늘의 일 위 김덕하, 기록 삼십이 분 삼십육 초로 아, 나오셨어요?
와,
네, 일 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덕하님 앞에 오시고요.
거의 선수네.
네, 우리 김덕하님 어서 오셨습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아, 멋있으세요. 네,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김덕하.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알몸으로 이런 기록을 달리시다니 걸어마 나살라라 뛰신 것 같아요. 어서 오셨어요.
알다는 아니고요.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 네, 오늘 소감 한 말씀.
어, 오늘 일 등에서 기분 좋고요. 오늘 뛰신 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사진 촬영 갖겠습니다. 자, 멋진 스마일. 먼저 오 위부터 앞쪽에 나와주세요. 네, 오 위부터 나와주세요. 네, 십 킬로미터 여자부 오 위 주자입니다. 오 위 김가은 사십일 분 사십사 초로 사 위에 입상합니다. 와, 사십일 분 대단하십니다.
와,
오늘 기록들이 어마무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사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자, 양궁계에 기보배가 있다면 마라톤엔 김보배가 있습니다. <laughs> 사십일 분 삼십육 초로 우리 김보배님 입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네. 대단하십니다. 맞아요. 작년보다 안 추운 것 같죠? 재작년에는 어마무시하게 추웠는데요. 오늘 사실 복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삼 위 주자입니다. 십 킬로미터 여자부 종합 삼 위 안현지 사십 분 십삼 초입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축하합니다. 안현지. 아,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십 킬로미터 여자부 이 위 주자가 되겠습니다. 이 위 박애라 삼십구 분 사십 초로 이 위에 입상합니다.
와.
네, 축하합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추워서 더 잘 뛰는 건 아니죠? <laughs> 더 잘 뛰시는 것 같아요. 다 대단하십니다. 자, 그리고 영예 일 위 주자입니다. 십 킬로미터 여자부 종합 일 위 HALLJULIA KATHERING 삼십팔 분 공팔 초로 일 위에 입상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와, 대단하십니다.
오늘 네, 우리 대단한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진 촬영 갖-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악수 걸고만 나는데요. 아, 대단하십니다. 자, Where are you from?
아, 미국.
미국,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 광주요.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고요.
강원도 속초요.
어, 너무 추우신가 보다. 속초에서 오셨어요. 인천 서구에서 왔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인천 서구입니다. 충북 증평이요. 충북 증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촬영 갖겠습니다.
김가은.
대관령 알몸 마라톤 화이팅! 네.